반갑습니다. 전종준 TV의 전종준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미국의 수도 워싱턴입니다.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미 이민국에서 4월 7일 날 다시 이민국을 오픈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저번에는 미 이민국이 4월 1일까지 업무를 잠시 중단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것이 일주일 연장돼서 4월 7일 날 다시 오픈한다고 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미 이민국이 잠정 폐쇄가 될까요? 그것은 현재 코로나 바이러스가 미 전역에 퍼지고 있는 심각한 사태 때문이라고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3월 25일 현재 미국에서는 약 7만 명의 확진자가 나타났고 그 다음에 약 1000여 명이 사망한 상태가 되어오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주 정부마다 각각 그 셧다운을 통해서 자택근무를 하거나 혹은 자택 대기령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essential business, 그러니까 필수적인 사업장 혹은 업무자는 현재는 근무할 수가 있습니다. Essential 필수적인 예를 들면은 식료품 가게, grocery store, 그다음에 약국, 뭐 병원, 은행, 그다음에 세탁소 이런 데는 지금 essential 필수적인 사업체로 지금 지정을 했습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 리쿼스토어, 술을 파는 가게도 essential이 됐습니다. 아마 술집이 다 문을 닫으니까 술 파는 가게에서 술을 사다가 집에 가서 아마 스트레스를 해소하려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신기하게 리쿼 스토어가 필수 사업체로 선정이 됐습니다. 반면에 변호사는 주마다 좀 틀립니다. 메릴랜드나 델라웨어는 변호사가 essential, 필수적인 업무자로 한 반면에 버지니아는 변호사가 거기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non-essential, 비필수적인 사업체로는 뭐 식당이라든지 미장원, 그 다음에 뭐 극장이라든지 많은 사람이 모일 수 있는 일반 사업체가 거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지만 식당일 경우에는 투고로 해서 픽업해서 가져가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과연 내 사업체가 essential인가 아니면 non-essential인가 이것은 주정부에 연락하시면은 본인의 그 사업체가 어디에 해당하는지 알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social distance, 즉 사회적 거리 두기를 이제 많이 강조를 하겠는데 미국에서는 6 feet, 를 유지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아마 1m 80cm를 유지해야지 사람들하고 대화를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명 안쪽으로 만나는 그런 모임에만 가능하는 그런 시책이 지금 실행되고 있습니다. 현재 지금 그 미국에서는 4월 12일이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전에 그 전에 모든 것이 정상화되기를 바라고 있지만, 그러나 결국 우리가 바이러스 그 상황이 어떻게 진전되냐에 따라서 앞으로 이민국이 더 그 업무 중단을 연장할지 안 할지를 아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